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 아 벌써 가을의 정취가 어, 물씬 느껴지는 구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구월 일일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으로 불은 끊임없이 피워 꺼지지 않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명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단 윗 석쇠 위에 아침까지 두고 단의 불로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고의로 하체를 가리우고 단 위에서 탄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사를지며 불은 끊이지 않고 단 위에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기름 가루 한 움큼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취하여 기념물로 단 위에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무릇 아론 자손의 남자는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서 그들의 대대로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에바 십분의 일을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번철에 굽고 기름에 적시어다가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무릇 제사장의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의 희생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의 희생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의 희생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무릇 그 고기에 접촉하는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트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그 고기는 지극히 거룩하니 제사장의 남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하게 한 속죄제의 희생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 레위기 육 장 초반부에 이어서 계속 이어지는 내용들 한번 살펴볼 텐데요. 번제를 드리는 규례, 그리고 소제를 드리는 규례, 그리고 속죄제를 드리는 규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규칙별로 하나님께서 주의해야 될 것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번제 그리고 하나님께 소제, 이 두 가지는 의무사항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가지를 온전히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더 이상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라 두렵지만 너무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 그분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고 또 그렇게 온전한 기쁨 가운데 자발적인 헌신 가운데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때때로 실수할 때 속죄제와 속건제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로 회복하는 이 제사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들에 대해서 빠진 것들, 혹시 더 강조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계속 이야기해 주고 계세요. 어, 우리 친구들도 지금 레위기를 접하면서 굉장히 생소할 테지만 그때 당시에 레위기를 처음 받았던 그 모세의 입술을 통해서 처음으로 이 제사법에 대해서 지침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 이것은 번제야. 하나님이 이야기하셨어. 근데 디테일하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여러 가지 실행 지침들에 대해서는 그들 또한 너무나도 생소했고 모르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드리다 보니까 어? Case by case로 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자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그들이 숙지하면 좋을 만한 것들, 주의사항들을 계속 첨부해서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중심으로 왜라는 안경을 쓰고 이 성경 레위기를 보면 하나님의 본뜻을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어렵게 무슨 어, 법전책처럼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얼마나 우리를 위한 그 예비하심이 철저하셨는지를, 하나님은 얼마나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셨는지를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볼게요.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하는데 형광펜 한번 쳐볼까요? 어, 구 절에 단의 불로 그 위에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또 십이 절에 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십삼 절에 불은 끊이지 않고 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지금 강조하는 것이 뭐예요? 이 번제단 위에 불을 꺼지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번제는 뭐였어요? Burnt offering. 그래서 모두 다 태워드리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어, 이것을 온전히 태워드릴 때 하나님이 그래, 네가 나를 하나님으로 인정하는구나, 너는 나의 백성이 되겠다고 고백하는구나, 이 관계를 온전히 인정하는 것이 바로 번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된 인간이 우리는 나아갈 수 없지만 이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소멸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만이 소멸하실 수 있다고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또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를 인정하는 제사. 뭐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물을 온전히 태웠던 이 번제단 위에서 드리는 번제, 이 번제단 위에 불을 꺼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고기를 다 구워 먹으면 불을 빼죠, 고깃집에서도. 왜냐하면 그게 너무 뜨겁고 번거롭기 때문에, 또 이 불을 잘못 다루면 그 불이 위험하기 때문에 어, 이 불은 고기를 다 먹고 나면 빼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 상식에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으면 어, 제물이 다 탔으면 이제 불도 끄고 물도 뿌리고 제사장도 좀 쉬자 했을 텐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번제단 위에 불은 어떤 불이에요? 마치 어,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선악과가 어, 뭐 어떤 의미가 있었어요? 그 안에 독이 있어서 먹으면은 불순종의 독이 몸에 들어가고 죄가 몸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먹으면 안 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말하는 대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기 위함이셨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 예를 들어 일어나자마자 하루에 천 개씩 팔굽혀펴기를 해라, 이것이 너와 나의 규례니라, 이러지 않았어요. 그럼 몸이 연약한 사람, 힘든 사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모든 것 다 먹어. 여기 있는 과실들, 맛있는 거, 신 거, 단 거, 어, 모든 거 다 먹어. 근데 저거 하나만 먹지 마. 누구라도 지킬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마음만 있으면요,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지킬 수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순종하는 마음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너와 나 사이에 네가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이것을 꺼뜨리지 않음으로 내가 확인하겠노라 한 것이 바로 번제단 위의 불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계속 드리는 것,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 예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총회장 목사님 설교 말씀에 이런 말씀 제목이 있었어요. 어, 예배에 성공한 자가 인생에 성공한다. 만약에 이 불이 꺼지면요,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거예요. 그 안에 자 한번 시선을 돌려서 우리 성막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들 예전에 출애굽기 할 때 본 적 있죠? 아 지금 오랜만에 이 서재에 있었던 성막 tabernacle 꺼내왔는데 큰일 나죠. 이 지금 제사장 지금 여기 물두멍 들어가서 반신욕 하고 있는 건가요? 너무 더웠나요? 지금 여기 올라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내려와 있어야 되는 거죠.
자, 바로 이게 번제단인데 만든 게 어떻게 돼 있냐면 요 위에 제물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요 밑으로는 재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다른 데는 이렇게 여기 화로상회가 아니고요. 이제 다른 제물들 다 이제 후, 어, 후보들 대기 순번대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여기에다가 나무를 올려놓고 이 제물과 함께 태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고기도 다 타고 나면 밑으로 재가 돼서 떨어집니다. 나무도 재가 돼서 떨어져요. 그러면 불을 꺼뜨리는 게 아니라 이 재는 밑에서 따로 모으고 위에는 나무를 계속 넣어서 제물을 드릴 때나 드리지 않을 때나 이 번제단 위에 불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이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기본이 돼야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구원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를 기본적으로 인정한 상태에서 이 불을 가지고 여러분 이 지성소 안에 이 성도들이 구원받은 자가 할 수 있는 특별한 권한이 뭐였어요? 바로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안에 있는 이 향단의 불, 바로 이 여기서 이제 향이 올라가는 이 불이 있죠. 이것이 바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사하심 없이는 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를 인정하지 않는 새신자가 와서 아무리 기도한다고 나에게 백억 주세요, 십억 주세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기도죠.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정말 나의 죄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인정하는 이 번제단이 늘 있는 사람, 늘 예배 가운데 있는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 사람이 저 향단 위에 기도의 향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불이 있었습니다. 바로 일곱 어, 등대의 불, 뭐예요? 이것을 어둠을 밝히는 것. 이제 지금 이 구약시대 때라 이 모든 것의 의미를 우리가 밝게 할 수 없지만 새 시대가 오면 성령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감추었던 모든 것을 드러내고 우리의 앞길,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 그 성령님이 오실 새 시대를 예고하는 것이 바로 일곱 등잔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있는 불 전에 제일 중요한 것이 뭐예요? 바로 이 번제단 위에 있는 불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을 꺼뜨리지 말라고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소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만약에 이 불이 꺼뜨려지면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이 성막, 이 좌우 동서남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데 여기에 불이 온전히 타고 있을 때는 어, 너와 나의 관계가 지금 이 계약서가 유효하구나. 그런데 만약에 이 번제단을 우습게 여겨요. 이 불을 어, 소홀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는 거예요? 어, 너희들 불순종하는구나. 이거 불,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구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 이방 민족들이 어, 그 진노의 하나님, 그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 그 파워 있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팍 내려치지 않고 하나님이 당신들은 이렇게 백성 삼아 주셨습니까? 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사를 드리고 있어. 이렇게 번제, 번제단 위에 불을 늘 지피우고 있어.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야, 기도만 하면 다야? 야, 예배만 드리면 다야? 그거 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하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면 된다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은 온전히 예배에 성공하면 내 인생이 성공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번제단 위에 있는 것이 이해는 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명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꺼뜨리면 안 되는데 이것이 오늘날 예배라는 것이죠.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참 인상 깊었던 게 있었어요. 어, 호주 어, 원주민이 아니고 그 호주 사람들, 실제로 호주 사람들, white, white people이죠. 그 사람들이 드리는 그 백인들 교회에 갔는데 어, 우리나라에서 어떤가요? 성탄절이 되면 성탄절 전야제까지 해서 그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굉장히 기념하고 또 감사하고 축제를 벌이고 예배를 하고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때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영어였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때는 또 호주에 있었기 때문에 리스닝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한국 통역 하나도 없이도 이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 뭐라고 얘기하냐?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목사님이 가족들과 홀리데이 휴가를 떠나기 때문에 다음 주 성탄절에는 예배가 없습니다라고 광고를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실제로 호주의 장로교는 다 문을 닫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번제단 불을 정말 잘 유지했습니다. 때때로 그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던지지 않고 그 말씀의 침묵이 이어질 때도 있었습니다. 또 왕위 계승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막 반역이 일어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막 정세가 불안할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 성막 안에서 번제단 불만큼은 늘 삼백육십오 일 잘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남유다가 마지막이 되어서는 이 불을 소홀히 여기고 꺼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바벨론에게 남유다는 멸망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아무리 바쁜 일이 있더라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꺼뜨리면 안 되는 것이 뭐예요? 바로 이 번제단 위의 불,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내가 그냥 복받기 위해서, 내가 어떤 어, 교제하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해서 그 다음에 복도 받고 다 다른 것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예배를 빠뜨리면 안 되는 거예요. 주일 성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아, 기독교인들을 올가매기 위해서 여러분 유튜브를 잘못 보면 여러분 독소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 교회에서 교인들을 통솔하기 위해서, 통제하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이다. 다 거짓입니다. 그런 거짓 선동에 여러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주일날 아무리 바쁜 세계 속에 살더라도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바빠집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영혼이 천국 가는 영혼 되었습니다. 이것을 다시 기억하고 이 번제단 위에 이 사그라들어가는 불에 다시 한번 장작을 넣는 그러한 시간, 그러한 것이 바로 주일 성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더라도 주일 예배는 여러분 빠뜨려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리고 나서 십사 절부터 그런 관점에서 보면요, 소제 그리고 나서 어, 속죄제, 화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소제 기억하시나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구원해 주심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곡식으로 드리는데 고운 가루로 드린다고 그랬어요. 이것 또한 일반인들은 먹지 않습니다. 왜요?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만 일부를 취하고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또 어떤가요? 어, 화목제사, 화목제는요, 어, 거룩한 고기로 그 안에 있는 내장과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고기는 나눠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기도 거룩했어요. 그래서 제사장에게 어, 가슴살, 어, 여러분 닭가슴살 인기 많죠. 이 소의 가슴살 그리고 앞다리살을 어, 제사장에게 먼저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릴 때 그곳에 속한 것은요, 이 회개의 제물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번, 죄를 지었을 때나 온 회중이 지어, 죄를 지었을 때는 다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일반 족장이나 평민이 죄를 지었을 때는 그 중에 또 제사장에게 고기를 돌려주었어요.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들은 이 성막 안에서 불을 위해서 주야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이 번제단 불을 관리를 해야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고기는 거룩해, 이건 거룩한 거야, 이 안에서 먹어야 돼, 제사장들 거야 분명히 이야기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제사장만 사랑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다른 모든 걱정 없이, 다른 어떤 걱정 없이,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것은 거룩한 것이니 아무도 손대지 못할지어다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요, 조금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떻게 해요? 들어와서 어, 야, 왜 제사장 넌 일도 안 하고 이렇게 고기 많이 먹어? 가져와. 너 이거 가져와. 너 가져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제사장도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만약에 제사장이 뭐 기계였다면 어 그냥 뭐 제사장 계속 일했겠죠. 그러나 제사장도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들의 삶이 보장되지 않으면 이들이 이 온전히 번제단 위에 이 불을 관리하는 거에 소홀히 할 수 있게 됐고, 그거는 이 제사장만의 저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어그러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이 그들의 임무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의 양을, 그들의 식량을 거룩하게 구분 지어 주십니다. 결국엔 나아가서 누구를 위한 것이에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건요, 이 번제단 위에 불을 꺼뜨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우리 원자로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과학 시간에 배우죠? 이 원자로에 공급되는 것 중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아무리 추울 때나 아무리 더울 때나 언제든지라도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나 절대로 공급이 멈춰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뭐예요? 바로 냉각수입니다. 이 냉각수가 공급되는 게 멈추는 순간 어떻게 돼요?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고 우리의 실생활에 유익함을 주던 이 원자로 내부의 온도가 올라가서 폭발하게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저주의 재앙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면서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단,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그 참 예배를 잃어버리면요, 교회를 아무리 다니고 내가 아무리 헌금을 많이 하고 내가 아무리 봉사를 할지라도 결국엔 그것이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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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면 냉각수를 공급하지 않은 원, 원자로가 폭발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나에게 쏟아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사람들이 야, 그 물 갖다 퍼날르는 게 뭐가 의미가 있는데, 매일 교회 가서 기도하는 게 뭐가 의미가 있는데, 야, 주일마다 좀 캠핑도 가고 놀러도 가고 여행도 가고, 야, 너 보통 때 열심히 하니까 한 주 정도는 빠지고 너 가족여행 몰래 갔다 와도 되잖아. 그렇게 다니는 게 세상 사람들의 말이지만 그렇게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 원자로가 폭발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그렇게 어그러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누가 뭐래도 바보처럼 보일지라도, 누가 뭐래도 미련해 보일지라도 내가 아침 저녁으로 주를 간절히 찾을 때 이 번제단 위에 불이 활활 타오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기도도 언제나 하나님께 상달되고 내 영도 밝아짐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케 되어 나의 모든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 직분 맡은 자들 기도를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를 소홀히 해서 안 돼요. 여러분, 수요 예배, 금요 예배, 토요 예배, 주일 예배 있어요. 여러분, 삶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또 우리 지금 하나님께 더욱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는 지금 한 주간 시간을 갖고 있어요. 우리 직분자들 아침 저녁 당신의 번제단은 어떻습니까? 여기 아까 전에 정말 이거 위험했죠. 이 장난, 이게 지금 어, 미니어처니까 그렇지, 이 제사장이 지금 여기 물두멍에서 지금 더우니까 반신욕하고 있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나와서 하나님께 맡겨진 직분에 충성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하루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외치고 기도해 마치겠습니다.
우리 같이 걸어
고 준비! Run and pray 시작! 음부의 권세가 감당하지 못하는 하루가 되자! 오늘도 승리하세요.
근심 걱정 다 내려놓고
퍼포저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낙타무릎 기도로 하루를 잘 시작하셨나요?
믿음의 길로 가볼까.
하루의 시작과 끝을 무릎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우리 곁에 같이 동행하신대.
더불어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점과 결단한 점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그 무엇보다 내게 가장 따뜻하신 분, 그분과 함께 우리 걸어가 볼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닐까. 우리 같이 걸어가 볼래.
높은 언덕과 거센 물살이 내 앞을 힘들게 할 때 언제든 그분께 손을 뻗어봐. 선하신 나의 목자 두 손 잡아줄 거야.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닐까. 우리 같이 걸어가 볼래. Stay 둠데루 밤베 두비루비 뚜빨레 두아이 두비루비루 뚜데루아이 둠데두루베 두아이 두비룸데오 뚜베루아이 둠베루루베루바이 둠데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닐까. 우리 같이 걸어가 볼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닐까. 우리 같이 걸어가 볼래.